알 수 없는 힘에 의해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아이의 모습인 유시 아가씨. 어떻게든 어른이 되고 싶은 아가씨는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영원의 티아라를 손에 넣기 위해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만 그날이 언제 올까요?
빛나죠. 내 안에 나.
예쁘게만 그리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. 자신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리세요.
우와, 멋지다.
어? 어? 어?
정말 잘 그린다. 어떻게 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?
아니, 어, 별로 잘...
어, 근데 코코루 표정이 너무 얌전하네.
어, 그래? 너무 얌전한가?
하! 그 정도 갖고 소란 떨지 마. 이러니까 꼬맹이는 안 되는 거야. 예술이 뭔지도 모르면서. 어. 에, 이게 뭐야. 그냥 낙서잖아. 에이, 너, 너야말로 그걸 그림이라고 그렸어? 내게 훨씬 플라티나 프린세스에 어울려. 무슨 소리야. 내 그림도 꽤 princess 같다고.
어, 저, 저기, 어, 둘 다 잘 그렸어. 둘 다 프린세스에 어울리는 걸.
무슨 소리?
어?
플라티나 프린세스는 우리 코코루님이 될 건데.
어? 어?
어, 무슨 소리 안 들렸어? 코코루.
어, 왜들 그래? 어, 난 아무 소리 못 들었는데. 어, <laughs>
숙제 다 했어?
아니,
조금만 더 하면 돼.
한숨을 왜 쉬고 그러세요?
<laughs> 나도. 어, 너도 들었지?
어, 소리 내면 안 된다고 했잖아, 차우.
그렇지만 코코루님. 저 차우 코코루님의 명을 받들어 지금까지는 참고 있었지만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!
어,
코코루님도 유시님과 글린다님처럼 영계의 대표로 선택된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자!
어, 부탁이니까 어, 조용히 좀 해.
언제까지 그러고 계실 거예요? 유시님께도 말 안 하고.
어, 그건 유시랑 비교하면 나 같은 건 프린세스 후보로 뽑힌 것도 무슨 착오일 거야.
에이, 무슨 소리세요? 코코로님은 정당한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 중 한 명. 자신감을 가지세요, 코코로님. 어? 어, 아, 코코로님!
내일 안 갈래?
재미가 없잖아.
그럴까?
예, 약속했다.
플라티나 프린세스라니.
표는 있을까? 아마 있을 거야. 가자.
어? 아, 저기 앉자.
어,
더 안 오겠지? 응, 빨리 치우자.
그래.
어, 난 눈에 안 띄나 봐.
<laughs> 여기 있네, 코코루.
어? 유시.
아르바이트.
어?
나랑 같이 모델하러 가자.
모델?
와, 정말 많이도 왔네. 처음이라서 긴장돼. <laughs> 이렇게 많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.
아무래도 니콜라이 씨는 왕국 최고의 화가니까.
응, 그렇게 대단해?
너 말이야! 그런 것도 모르면서 여기 온 거야?
그럼 안 돼?
니콜라이라는 화가는 최고 예술가라고. 그 사람의 모델로 선택된다는 건 여성으로서도 최고란 뜻이지. 아, 뭐, 우아한 미모에 환상의 마력을 가진 마계의 공주인 내가 뽑힐 게 뻔하지만 말이야.
어?
그렇구나. 그런 말 들으니까 더 긴장되네.
<laughs> 걱정 마, 유시. 자, 웃어야지.
코코루, 너랑 같이 와서 다행이야. 있지? 코코루도 심사받자.
어, 어, 심사는 무슨. 여기 와본 것만으로 충분해.
해보면 좋을 텐데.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수고했어요.
네?
자, 그럼 다음 분.
아,
따라란! 우후! 아, 세상에 말도 안 돼! 내가 떨어지다니 말이 돼!
어. 결국 아무도 안 된 모양이야. 모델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지?
그러게. 모델? 나랑 관계없는 세계니까. 어? 차오, 차오가 없어. 설마.
뭐 할 수 없지. 돌아가자, 코코루. 어, 코코루.
차오도 참, 어디 간 거지?
니콜라이 씨, 절 모델로 쓰세요.
뭐가 우한 거지?
아, 으아, 코코로님!
뭐 하는 거야, 차우?
뻔하잖아요. 코코로님께서 모델로 뽑히면 프린세스가 되는데 도움이 될 테니까, 어, 그래서 제가 대신...
말했잖아. 난 모델도 프린세스도...
어? 넌...
어, 저, 저, 죄송합니다. 어, 마음대로 들어와서 어, 실례합니다.
아, 잠깐.
어,
좋아, 결정. 이번 모델은 너로 정했어.
어,
내가 정했다고 하면 정한 거야. 그럼 잘 부탁해.
어, 어, 어,
해내셨군요, 코코루님!
<laughs>
같이 가, 코코루. 가는 길에 쇼핑도 하고.
어, 저기, 오늘은 갈 데가... 어, 미안해.
어, 코코루.
긴장 풀어, 코코루. 편하게 있어도 돼.
아, 아, 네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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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고개 들고.
역시 전 모델 같은 건...
하, 안 되겠네.
네?
할 수 없군. 다시.
저...
아, 미안해, 코코루. 제대로 못 그려서.
아니요. 모델은 제 탓이에요. 니콜라이 씨는 그림 정말 잘 그리세요.
잘 그려?
어? 죄송합니다. 화가분께 실례되는 말을...
넌 정말 상냥하구나. 하지만 아까 그 그림은 안 돼. 너의 진짜 모습이 아니니까.
진짜 모습이요?
자, 시작한다.
어, 네.
코코로님의 긴장을 풀어드리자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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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코, 코코루?
게, 게, 괜찮아요.
죄송해요, 코코로님.
대체 왜 그래?
같이 가요!
어, 어,
너 들었어?
어,
니콜라이스의 새 모델 얘기. 응, 들었어. 부잣집 딸인데 돈을 엄청 써서 모델로 뽑힌 거라며?
어느 나라 공주인데 그림을 다 그리기도 전에 벌써 국보로 정해졌대.
정말?
응. 어쨌든 미스 에르셀로 뽑힐 정도로 굉장한 미인이래.
어, 부자의 공주님의 굉장한 미인. 한번 보고 싶다.
어, 어 그, 그렇지.
어,
여기 있다! 여기 있다고! 그 모델이 여기 있다!
거기 누구 있어, 코코루?
어, 어, 아니야.
그러네, 안 봐도 뻔한 거 아니겠어?
어?
날 거들떠도 안 본 녀석이 뽑았으니 오죽하겠냐고. 하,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니.
어,
그렇게 말해도 속으론 부럽지?
소문엔 그림을 거의 못 그리고 있다던데 그런 모델을 뽑아서 벌 받는 거라고. 꼴 좋다.
아하, 모델로 안 뽑힌 게 상당히 분한가 봐. 어, 코코루.
왜요? 왜 가만히 계시는 거죠? 당당하게 행동하셔도 돼요. 코코로님은 정당하게 뽑히셨잖아요.
그치만 나 같은 게 무슨 착오일 거야. 그게 분명해.
코코로님.
플라티나 프린세스도 그래. 내가 princess가 될 리 없잖아.
코코로님.
유시나 글렌다와 비교하면 나 같은 건...
코코로님!
어?
코코로님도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잖아요. 그런데 이제 됐어요.
어, 차오. 어, 그게 아니야.
코코로님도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잖아요.
아니야, 차오.
왜냐면 난 이렇게 웃을 수 없는 걸. 이런 내가 플라티나 프린세스라니.
코코루.
어? 유시! 무, 무슨...
아뿌뿌.
어?
띠링.
어, 유시, 어디 아픈 거야?
띠리리리.
괜찮아?
안 되네. 웃게 해줄 자신 있었는데.
어?
요즘 코코루, 너 별로 웃지도 않잖아. 네가 기운이 없으면 나도 기분 안 난단 말이야.
유시, 혹시 너 계속 날 걱정하고 있었던 거야?
어, 무슨 소리야. 당연하잖아. 우린 친구인데. <laughs>
어...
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, 니콜라이 씨.
아니, 진짜 코코루는? <laughs> 날 속이려 해도 소용없어. 쭉 코코루를 봐왔으니까.
그렇군요. 아, 이지도 못하겠군.
그것보다 코코루는 오늘 안 와?
네, 아마 안 오실 거예요. 아, 그래서 제가 대신 왔어요. 어, 아, 아니, 니콜라이 씨.
코코루가 아니면 못 그려.
코코루님이 있을 때도 거의 못 그리셨잖아요.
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.
어?
죄송합니다. 너무 늦었죠?
코코루님!
잘 부탁드립니다, 니콜라이 씨.
그럼 시작할까?
네. 저, 니콜라이 씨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뭐지?
이제 와서지만 어째서 절 모델로 뽑으신 건가요? 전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.
실은 처음부터 너로 정해놨어.
처음부터요?
그래. 그날 어떤 사람들이 와 있나 궁금해져서 대기실로 갔었지. 거기서 친구를 격려하고 있는 널 보고 좋아. 이 아이를 그리자고 결심했지.
그런...
응? 싫으니?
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
야, 좋은데?
네?
지금 그 표정 좋아.
정말요?
아, 기대되는군요.
음.
어떡해. 두근두근거려. 어, 니콜라이 씨?
어, 언제나 이래. 신작을 발표할 땐 심장이 튀어나올 정도로 두근거린다고.
걱정 없어요.
어?
그림을 아주 잘 그리시니까 걱정 없어요.
아, 고마워.
그럼 어? 니콜라이 씨의 신작을 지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,
코코로님, 저렇게 밝게 웃으시다니.
이게 나?
저게 너야. 네 안에 있는 너. 저게 너의 진짜 모습 아닐까?
내 안에 있는 나?
굉장하다, 코코루! 와, 짱이다.
어, 어 저기,
니콜라이 씨의 모델이 코코루였구나. 나 깜짝 놀랐어.
어, 저기, 어, 그게, 어,
모델을 보니까 어땠어? 긴장됐어? 아니야? 근데 어째서 코코루지? 어디가 니콜라이 씨 마음에 든 걸까? 그거야 뻔하잖아. 코코루는 예쁜걸? 그치?
어, 어, 난,
응, 코코루.
나 같은 건,
저게 너야.
어?
네 안에 있는 너. 저게 너의 진짜 모습 아닐까?
진짜 모습?
코코루, 코코루.
어?
괜찮아? 어디 아파?
유시.
어?
저기, 나 유시한테 꼭 할 말이 있어.
모델한 거 말이야? 그래, 진작 얘기 좀 해주지.
아니, 그게 아니고, 실은, 실은, 나도 유시 같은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야. 미안해, 지금까지 말 안 해서. 나 같은 게 플라티나 프린세스 후보라니. 어...
음, 무슨 말이야. 코코루가 후보란 거 하나도 안 이상하다고.
유시.
웃기지 말란 말이야! 나한테 도전할 셈이야? 맘대로 해. 상대가 누가 됐든 플라티나 프린세스가 되는 건 바로 나니까.
어, 저, 저기, 어.
<laughs> 저건 잘 부탁해라는 글렌다식 인사야. 앞으로 같이 힘내자. 응? 코코루 후보님?
그래.
코코로님이 자랑스러워요. 정말 잘하셨어요.
차우도 참. 이제 어린애 취급 좀 그만해. 그치, 유시? 어? 어?
자, 코코루.
어?
어? 항상 이걸 마셔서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, 아니야?
<laughs> 좋아해.
맞아요. 코코로님이 제일 좋아하는 거죠. 뭐, 이거 말고도.
근데 너 누구야?
어우, 이런 실례를. 아이, 전 코코로님의 집사 차오입니다. 제가 옆에 있는 한 플라티나 프린세스는 우리 코코로님이 될 거예요. 죄송하게 됐네요, 유시님.
뭐, 그렇겐 안 돼. 나도 할 땐 하는 사람이라고.
그렇게 마음대로는 안 될걸요.
될걸. 그런데 이름이 뭐랬지? 차라?
차라라니요. 차우예요. 차우.
차마?
차우라고요. 몇 번 말해 아시겠어요?
차비? 맛있어.
아니라니까요. 전 차우예요. 코코로님, 우리 차례예요.
뭐가 차우?
다음 시간 예고요.
다음 이야기, 나타나다 천개의 공주.
글렌다님한테는 무조건 고함 지르세요. 아셨죠?
어, 뭐, 뭐라고?